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이에요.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부터 학교가 방학을 했어요. 또 나츠야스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오늘이 이제 방학 1일차인데 특별한 날은 아니지만 나름 방학인데 뭐라도 해야 하지 않나 싶어서 오늘은 우에노 공원을 가보도록 할 거예요. 원래 우에노가 스카이라이너가 있어가지고 항상 사람이 많은 그런 곳인데 오히려 이 시국이 되니까 오히려 사람이 더 없어졌어요. 우에노 공원이 저희 집이랑 되게 가까운 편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번밖에 안 가봐서 오늘 한번 산책 겸 혼자 하는 산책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어요. 근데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근데 지금 굉장히 배가 고파요. 배가 고픈데 우에노 공원에서 먹을 게 있나? 아메요코 시장에서 음식 많이 파는 건 봤는데 우에노 공원에도 있을까? 어쨌든 오늘 우에노 공원을 가볼 거예요. 과연 오늘 갔을 때 사람이 많을지. 아, 더워. 너무 더운데? 일단 아메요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아메요코 시장입니다. 이 정도면 진짜 사람 없는 거예요. 코로나 전에는 사람 속에 껴가지고 걸어갔어야 됐거든요. 저쪽이 우에노 공원이에요. 더워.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양산까지 쓰고 있는데도 너무 더워요. 마스크도 못 쓸 정도로 더워요. <laughs> 다행히 넓은 공간에 사람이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일단 우에노 공원에 있는 스타벅스를 빠르게 찾아가 보려고 하는 중이에요. 죽을 것 같아. 괜히 나왔어. 이렇게 한산한 매미 소리만 엄청나게 나는 우에노 공원입니다. 저쪽에 우에노 동물원이 있고 지금 연못에 신사가 있는데 헉? 뭐 풀이 저렇게 많지? 여기 꽃이 연꽃이 이렇게 있나 봐요. 엄청 이쁘다.
너무 예뻐. 나름 보기에 너무 좋은데 너무 덥네요. 지금 굉장히 현타가 오는 중이에요. 왜 나왔지? 저 진짜 땀이 잘 안 나는 체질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땀이 나고 있어요. 지금 스타벅스가 다 와갈 거예요. 얼른 갈게요. 씨발 진짜 괜히 왔네. 드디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스타벅스. 드디어 공원에 스타벅스 와서 와플이랑 커피를 시켰어요. 진짜 혼자 잘 돌아다니는 사람 리스펙. 혼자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와플이 굉장히 맛있네요. 고소 달달 담백한 맛. 커피도 맛있겠다. 교죠텐신사 갔다가 아메요코시장 가서 제가 좋아하는 돈까스집에 가서 돈까스를 먹을 거예요. 그게 오늘 하루 일과 끝입니다. 안에 먹을 걸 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적혀 있네요. 만화에 나올 것 같은. 이쁘다. 일본일본스럽다 정말. 우에노공원 마실 끝입니다. 날씨만 좀 괜찮아지면 다시 한번.
저는 밥 다 먹고 이제 알바를 갑니다. 안녕.